안녕 마야.
<laughs> 안녕.
Oh, look at the view.
아, 빌라네.
와, 대박. Are you happy?
바다. 오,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 <laughs> 네덜란드에 이런 거 없어?
어, 있어. 네덜란드 그 바다 있어. 그냥 날씨 안 좋아.
어, 네덜란드랑 여기랑 많이 달라?
어, 산이 있어. 지금 네덜란드 산 완전 없어. 완전 없어.
<laughs> 아, 그래?
어, 그냥
<laughs> 그냥 flat.
어, 그 Netherlands means flat land.
아, really?
어.
오, 대박.
네.
그렇구나.
오.
와, 죽인다, 바다.
<laughs> 야, 이거.
저 뭐야? Oh my God, look at the sky. 한국 처음이야?
네. 처음.
처음. 한국말을 진짜 너무 잘해.
어, 공부했어.
얼마나?
2년.
2년?
어.
오, 어떻게?
그 온라인 수업.
어, 온라인으로?
어, 네.
근데 되게 잘했다, 온라인으로 했는데도.
네. 어, 감사합니다.
예.
그냥
힘들었지, 많이.
어, 영어로 다 사람은 영어로 몰라.
몰라.
그냥 어, 그냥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배경이 너무 이쁘다. 어, 마야 이게 너고 엄마 아빠야?
응, 맞아. 그냥 미친 애기.
와, 너무 귀엽다. 미친 친구?
<laughs> 미친 애기.
미친 애기?
어, 그냥 또 똑같아.
<laughs> 오케이.
그리고 이 친구 나야.
어, 오케이.
몰라.
친구들.
어.
어, 한국.
어, 일본.
어, 그리고 딱 봐도 Asian 딱.
일본 결비 너무 좋아.
어.
네.
<laughs> 오케이. 뭐야?
이거.
봐봐. 오, 대박! 어떻게 찾았어? 어떻게 찾았어?
몰라.
<laughs> 마야 재밌었어?
어, 너무 재밌.
너무 재밌었어. 예.
하나, 둘, 셋. 자! 갑시다. <laughs> 오, 빠른데? 오, finish line, finish.
이거 뭐 문신 보여줘봐. 문신.
아, 이거?
무슨 뜻이야?
어, B.
어디서 했어?
암스테르담에서.
아, 진짜?
그냥 귀엽다.
어, 그러네.
그냥 귀엽다.
바닷가 갔다 왔으니까 발을 씻고.
야!
이 숙소 앞에 이렇게 테라스가 있어. 와, 너무 이쁘네요. 여기 해변가 바로 앞에 그 호스텔이거든요. 새로 생겨서 그런지 건물도 굉장히 깨끗하고, 여기 너무 좋네요. 피자, 치킨, come on. 뭐 먹고 싶어?
배고파?
배고파, 너무 배고파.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뭐 먹고 싶어?
어?
뭐 먹고 싶어?
피자, 피자.
피자.
피자, 다 피자 있어?
마야야, 너 목걸이 어디서 샀어?
<laughs> 네. 목걸이?
어.
아, 할머니 사요.
어디서?
스코틀랜드에서.
스위스?
어, 스코틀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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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에 어떻게 오게 됐어?
소녀시대. <laughs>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 한국 오게 된 계기가 소녀시대 때문에 오게 된 거야.
응. 어, 어떡해. <laughs> 옛날에 소녀시대 너무 좋아해.
한국 음식은?
어, 맞아. 그냥 매운 아니. <laughs>
매운 건 안 먹고?
그냥 밥을 너무 좋아해. 그리고 짜장면.
짜장면.
어, 짜장면 너무 좋아해.
너 짜장면 발음해봐.
짜장면.
짜.
차.
짜.
차. 차.
짜, 짜, 짜.
차.
짜.
짜.
짜. 그래, 짜장면.
짜장면.
예, 맞아, 맞아.
짜장.
예, 맞아, 맞아.
이거 짜장면.
짜장면. 응, 맞아.
어, 이거 알아. 이거 알아.
발음해봐.
어, 알아?
오. Perfect, perfect. 대박.
나 몰라.
<laughs> 해봐. 어, 다 아는구나.
응?
해봐.
이거.
오, 두 손은 왜 하는 거야? 왜 알아?
알아, 알아.
알아?
그냥 이 친구가 괜찮아. 알아?
어, 친구는 한 손이고 뭐 좀 polite 하면 두 손. 알고 있었어?
맞아.
오, 알고 있었구나.
알고 있어. 그리고 이 알아. <laughs> 어, 이거?
아, 보여줘, 해봐.
아.
짠.
뭐야?
이게 뭔지 알아?
단무지?
단무지는 yellow가 단무지고 이거는 무.
무?
응. 이거는 그냥 무야. 무 with 무. 무.
무서운? 어.
어, 맞아, 맞아. 무서운 애 무야.
무.
와, 잘하네.
그냥 like a cow. Cow 알아? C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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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소. They say 무. 이거 <laughs> 똑같아.
정확해.
알아, 알아.
정확해. 이건 뭐야?
Pickle.
어, 이건 뭐야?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응. 숟가락. 오!
오, 맞아.
숟가락.
젓가락.
어,
이거 뭐야?
사과. 쓰레기통.
하이파이.
What is this?
Desk.
아니?
테이블.
책상, 테이블. <laughs> 책상 없어. 그리고 의자? 의자?
의자.
의자? 영어로 의자.
의자. Chair.
<laughs> Chair 맞아. 이건
꽃.
응?
꽃.
꽃, 그냥 영어로?
Flower. Flower.
아니, 꽃 is 꽃 pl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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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 마야 먹어봐. 먹방.
응, 몰라.
피자.
맞아.
피자. 피자 with 젓가락.
아, 아.
뜨거? 맛있다.
그냥 뜨거워. 음.
이거 싫어해?
음?
너무 맵지?
음. 음. 진짜 맛있어요.
맛있지?
그냥 너무 뜨거워.
치즈.
어? 치즈?
치즈. 치즈. 파마산 치즈.
아! I thought it was 물티슈.
아니야. <laughs> 물티슈. 파마산 치즈.
아, 그냥 똑같아.
맞아, 비슷해.
비슷해요.
마야의 파먹방.
오, 오. 너무 많아.
맛있나요?
맛있네요.
네덜란드에 이런 파 없지?
있어, 있어.
진짜?
그냥.
Without sauce.
이 소스 너무 좋아해, 그 파.
소스 파도 맛있네. 이거 한국에만 있는 소스.
소스 없어.
리액션 딱!
이것도, 이거 있어, 알아? 있어?
맞아. 완전 정확해.
Culture shock.
맞아. 고양이 원래 좋아해?
응?
고양이 원래 좋아해?
음.
너무 귀엽다.
다 동물. 어, 안녕. 오.
널 되게 좋아하네.
오. 아, 아!
왜?
이거.
아!
왜? 동생 있어.
진짜네?
어, 자.
동생.
몰라. <laughs> 안녕.
Nice.
다?
다, 한 컵 다. Nice. Nice. 너무 귀여워.
어, 좋아해? 어, 오케이.
좋아해.
어,
Look at his face.
어.
귀여워.
어, 엉덩이. 어. <laughs>
<laughs>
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laughs> 야, 가자. 바닷소리.
안 추워요? 안 추워?
안 추워요. 그냥 이거 너무 추워요.
진짜 여기 들어가자고?
어. 가자, 가자.
진짜로?
같이 가, 같이 가.
오케이, 잠깐만.
응. 오.
Go! 봐봐.
우와.
야, 대박. <gasps> It's like your upper, your like your length.
어. 어.
겁나 크다. Oh my God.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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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가져와.
어?
가져가.
아, 이거?
어. 아니, 더, 아, 너야, 건지지 마.
아! 아, 왜? 아, 이거.
가져가, 가져가.
어.
와.
어.
오.
컬렉션 있어.
예.
와.
대박. 와. 장난 아니야.
이야.
너 오늘 체크아웃 11시인데.
아니야.
지금 몇 시인데 일어나는 거야? 지금 11시 20분인데.
괜찮아.
왜 이렇게 가방이 많어?
이거 <laughs>
아.
좋아해.
그래? 나 줘, 그럼.
어, 아니, 아니.
응.
괜찮아. 너무 빨리 했어, 그냥. 어.
<laughs> 아니, 아까 네 방에 어떤 남자가 들어가는 거야, 그냥.
어. 어. 어, 맞아, 맞아.
11시 넘어서.
클리너, 클리너 있어.
그래서 내가, 이거 안에 사람 있다고.
어. 아니.
어.
미소 신발.
아, 진짜?
어.
우리, 어디가?
쇼핑?
쇼핑?
어.
오, 샤워 어떡해? 샤워 없잖아. 샤워할 수 있어?
이거.
아, 진짜?
응. 어, 있다.
어, 그러네. 서핑 let's go?
응, 가자.
알겠어. 가자. 한국 전통시장 let's go.
어, 가자. 어, 비가.
이거.
어.
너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단어는 뭐야?
내가 봤을 때는 I like this one.
뭐?
맞아? 네, 내가 봤을 때는
내가 봤을 땐. 아, 내가 봤을 때. 그게 왜?
어, 재밌다.
<laughs>
웃긴.
아, 내가 봤을 때는.
내가 봤을 때는
와, 여기 지포란 지폰 다 팔어. 역시 양양이라 옆에 바닷가 있어서 다 파네요. 어, 뭔가 징그럽다. 너 이거 처음 보지? 이거 라이브잖아, 라이브.
어, 맞아.
라이브로 지금 치킨을 통닭을 튀기는 거야. 와야, 안 신기해?
응?
안 신기해?
어, 신기해, 신기해.
<laughs> 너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음식이 뭐야?
음식
응.
짜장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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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짜장면.
짜장면.
짜.
짜장면.
짜.
차.
짜.
짜.
Yes.
짜장면. 너무 좋아.
그러니까 짜장면 발음할 때 열받게 해야 돼.
어. 차. 아, 짜장면.
짜! 해봐. 짜. 맞아, 맞아.
짜장면.
그렇지.
<laughs> 진짜요?
그게 왜 제일 좋아? 짜장면.
그냥 맛있다.
그냥 맛있다?
어. 짜장면.
예! 그렇지. 그렇게 짜장면.
짜장면. 아, 목이. 짜장면.
아, 여기 카페 되게 이쁘네요. 양양 농촌인가? 여기 바로 옆에. 와야야, 이거 완전 한국 스타일 카페야.
맞아, 맞아.
이거 보이지, 이거? 이거 항아리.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항아리가 이 안에서 김치 만드는 거.
항아리? 어, 맞아. For fermentation.
그치. 그치, 그치.
이 다 밥? This is all rice?
이거 다 다 rice. 잘하네. 커피숍. 아, 저 커피숍이에요. 와, 대박.
어, 그거 한옥.
개 이뻐.
우와.
와, 너무 이쁘다. 여기 커피 이름, 집 이름 버등들.
에, 이거
야, 저기가 수영해. 점프.
어, 거의 있어.
어?
거의. 거의 알아?
그래? 어디?
거의. 물고기.
물고기 있다고?
어.
오, 진짜네? 오, 물고기.
한국어로 거의?
금붕어.
금붕어?
야.
금붕어.
예, 금붕어.
와, 예쁘다.
뭐 인형도 있고, 와, 액자도 있어.
커피도 막 6,000원. 가격도 착하네요. 케이크 6,000원. 카페 라테? 이거는 뭐 장미 에이드라고 하는데 장미를 직접 따서 이게 엑기스래요. 예.
장미 진저?
오, 장미 리얼 로즈.
오, 장미.
이거는 초코 케이크. 여기까지 마야의 양양 스토리였고요. 두 번째 에피소드는 다음에 공개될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려도 될까요? 요새 날씨 엄청 더운데 더위 조심하세요.